골프는 진짜 클럽을 던질 줄만 알면 돼요. 자, 제가 방금 이 드릴을 보여드렸는데 클럽을 던져보세요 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제 어떻게 하냐면 클럽을 이렇게 내동댕이 쳐버려요. 공 쪽으로 클럽을 이렇게 집어 이렇게 내동댕이 치듯이 던지는 게 진짜 던지는 게 아니고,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몸의 회전에 의해서 타겟 쪽으로 클럽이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내가 진짜 힘을 빼고 클럽을 던질 줄 아는 거거든요. 자, 제가 만약에 타겟을 12시라 그러고 왼쪽 끝 정도를 10시라고 하면은 제대로 던질 줄 모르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바닥으로 집어 던지거나 아니면 저 10시로 내가 던지는 분들이 가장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딱 그냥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몸은요, 몸은 아까 제가 말한 10시 방향, 타겟보다 왼쪽이 되겠죠. 타겟보다 왼쪽으로 몸하고 하체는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팔하고 클럽은요, 몸이 돌아가는 10시 방향이 아니라 팔하고 클럽은 타겟 방향, 12시 방향으로 던져주셔야 돼요. 그러면 몸하고 하체는 10시, 팔하고 클럽은 12시가 되겠죠. 이렇게 돼야지 제대로 회전에 의해서 던질 수가 있는데, 자, 근데 클럽을 던지라고 하면 대부분 몸하고 팔을 같은 방향으로 맞춰버린다는 거죠. 뭐 10시면 10시로 다 같이 돌아서 던져버리고, 만약에 저쪽이 이제 1시가 되겠죠. 오른쪽이 1시면 1시로 몸하고 팔을 다 같이 1시로 가버린단 말이에요. 몸하고 하체는 10시 방향으로 돌고 팔하고 클럽은 12시, 12시. 그러면 이렇게 되면 치고 나서 절대적으로 팔하고 클럽이 내 가슴 앞쪽에 위치해 있단 말이에요. 절대적으로 팔이 뭐 치킨잉, 당겨지는 힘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클럽을 만약에 1시로 던지는 분들, 1시로 던지더라도 하체랑 몸통은 10시로 돌아야 되는데 대부분 아, 오케이, 1시, 인아웃, 1시라고 했지, 1시 하체랑 몸통도 1시로 가버리면 안 되는데 글로 자꾸만 가버린다라는 거죠. 1시로 팔, 클럽, 몸통 다 저쪽 방향으로 나가버리고 던져버리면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손목에 힘이 빠질 수가 없어요. 자, 그 던지는 느낌으로 그대로.
이렇게 되면 팔하고 손이 몸에 막 이렇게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빠지면서 클럽이 날아가고 돌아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드라이버는 똑같지만 아이언에 비해서 채가 길어졌기 때문에 더 안쪽에서 올 거고, 그렇다는 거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12시보다는 조금 더 1시 방향에 가깝겠죠. 클럽에 던져지는 방향이. 하체랑 몸통은 당연히 똑같습니다. 왼쪽으로, 타겟보다 왼쪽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던질 줄만 알아도 훨씬 더 골프가 쉬워지니까 요것만 좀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